안녕하세요, 호카TV 이호석입니다. 자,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은 제가 며칠 전에 매입을 하게 된 2014년식 그랜드스타렉스 3밴 차량입니다. 해당 차량은 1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누유 한 방울 없이 완벽한 컨디션을 가지고 있는 차량입니다. 현재 주행거리는 정확히 10만 4천 킬로를 주행한 차량이고요. 영상 끝까지 확인해 주시면 차량 자세히 확인하실 수 있으시고, 영상 시청 전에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전체적인 차량의 모습입니다. 3밴 차량 중에서는 희귀 매물인 흰색 바디 차량입니다. 휠 타이어는 16인치가 적용이 되어 있고 타이어 상태도 되게 훌륭합니다. 앞으로 몇천 킬로는 더 운행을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스타렉스만의 장점이죠. 이렇게 옆으로 문이 열리는데 이 옆쪽으로도 이렇게 짐을 실을 수 있는 장점이 있는 스타렉스 3밴 차량입니다. 간혹 지나가는 스타렉스 차량들을 보시면 뒤에 창문 이 부분이 판넬로 막혀져 있는 것을 보신 적이 있으실 거예요. 아무래도 화물 용도이기 때문에 대부분 판넬 밴이 많은데요. 이거는 윈도우 밴이라고 해서 추가 금액을 주고 유리로 된 창문을 달아 놓은 것이고요. 아무래도 이제 시각적으로 차량이 답답하지 않는 효과를 주는 것 같습니다. 안쪽에서 봤을 때도 막혀있지 않고 외부가 보이는 이런 유리 밴으로 된 스타렉스 차량입니다. 후면부의 모습이고요. 따로 말씀드릴 건 없을 것 같고, 후방 센서는 뒤쪽에 이렇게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후면부에서 트렁크 문을 열면 엄청난 적재 공간이 펼쳐지는데요. 일단 적재 용량 같은 경우는 최대 800kg 이고요. 포터 화물 차량들과 비교시에 이 차체가 낮기 때문에 짐을 싣고 내릴 때 굉장히 편리하다라는 장점 때문에 많은 분들이 스타렉스 밴 차량을 찾으시는 것 같아요. 또한 저희가 좀 상담을 하다 보면은 3밴을 개조해서 캠핑카로 이용하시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사람 2명이 누워도 남고도 충분할 공간이 제공이 됩니다.
자, 실내 공간을 보여드릴게요. 일단 실내 같은 경우는 연식이 무색할 정도로 시트도 해진 곳 하나 없이 굉장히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왔습니다. 차량의 계기판 모습이고요. 현재 주행거리는 정확히 10만 4,973km를 가리키고 있습니다. 사실 스타렉스 3밴 같은 경우는 화물 용도로 나온 차량이기 때문에 승용차처럼 많은 옵션은 들어있지 않아요. 일단 기본적으로 사이드미러는 조절할 수 있는 버튼이 이렇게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정품 오디오가 달려 있고, 앞좌석에 열선 시트가 꼽을 수 있는 스타렉스 3밴의 주요 옵션일 것 같습니다. 자, 이상으로 2014년식 그랜드스타렉스 3밴 차량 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정리를 간단히 해보자면 1인 신조의 완전 무사고 누유 한 방울 없는 10만 4천 킬로를 주행한 연식 대비 너무 메리트 있는 차량이라고 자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차량은 경기도 의정부시에서 확인 가능하시고요. 상담 전화는 우측 상단에 제 번호로 연락을 직접 주시면 자세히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호카TV 이호석이었습니다.